사랑하는 할머니, 올해로 벌써 이천이십 년인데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게, 제가 이제 곧 있으면 취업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 이후로 많이 더 보셔야 되니까 앞으로도 건강하게 계시고, 어, 앞으로 항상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할머니한테 자랑스러운 손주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정말로 많이 많이 사랑해요. 음, 지금은 바빠가지고 못 내려가고 있는데 이제 이번 학기 끝나면 빨리 여수 내려가서 할머니 뵙고 싶어요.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할머니, 저 채은이에요. 어, 항상 공부한다고 여수 자주 못 찾아갔었는데 할머니 너무 항상 보고 싶어요. 어, 이번에 어버이날 너무 축하드리고 어, 할머니 항상 행복하고 건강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할머니 사랑해요. 멈춰줘.
할머니 사랑해요.
어머니, 저는 오늘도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무실이고요. 어버이날 맞이해서 항상 어머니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항상 건강하세요.
할머니, 저 주아예요. 할머니께서 저 어렸을 때 키워주시고 저한테 해주신 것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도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저한테 할머니께서 해주신 것처럼 저도 똑같이 돌려드려야 하니까 우리 가족 다 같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요. 할머니 사랑해요. 거북이들도 할머니께 안부 인사 전한대요.
나예요. 저 초콜릿 먹고 싶어요. 맛있어요. 음. 사랑해요. 안녕.
예쁜지 예쁜지 깜찍 피조. 지금 막 혼나가지고 지금 표정이 <laughs> 너무 안 좋다.
안녕.
할머니, 저 민재예요. 어, 어버이날인데 건강하게 잘 지내시죠? 어, 저는 요즘 공부한다고 바쁘고 채연이도 고등학생이라고 엄청 바쁘네요. 아, 영상으로만 할머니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아쉽지만 어, 다가오는 명절에는 꼭 여수에 가서 할머니 뵈러 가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게요. 할머니 어버이날 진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건강하세요.
엄마, 또 멋진 날 어버이날이네요. 늘 자주 찾아뵙지 못하고 마음만 늘 곁에 있어요. 올 한 해도 내년에도 계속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사랑해요, 엄마. I love you.
엄마, 사랑해요. 하투, 하투, 하투. 많이 보고 싶어요. 안녕.